오늘은 갑자기 쏟아지는 소나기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한낮에 광주가 삼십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만큼 덥겠는데요. 이렇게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져 오후 한때 전남 동부 내륙을 중심으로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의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접는 우산 하나 챙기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현재 해무가 유입되면서 해안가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드리워져 있는데요. 진도와 목포, 흑산도에는 오늘 새벽부터 안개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 시각 구름 양상입니다. 현재 서해상에서 가장자리에 들면서 구름이 가끔 많이 껴있고요. 차차 맑은 하늘을 드러나겠습니다. 하지만 오후 한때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기온 어제 같은 시각보다 일, 이 도 낮은데요. 광주와 나주가 이십일 도, 장흥 이십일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는데요. 광주 삼십 도까지 오른 것을 비롯해 나주와 화순이 삼십일 도, 구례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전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겠고 또 아침까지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후텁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겠고 또 이따금씩 소나기 소식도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